우선 그 복싱에 언제 시작을 해서 어떻게 입문을 하게 됐습니까?
예, 제가 운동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육상으로 시작해가지고 78년 12월 달부터 복싱을 시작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덕인고등학교 1학년 입학하면서 이제 육상과 복싱을 병행해가면서 같이 1학년 때까지 하고 2학년 때부터 복싱으로 바꿨습니다. 네, 저도 이번 아시안게임이 끝나고 나서는 프로를 어느 정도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나 지금 상태에서는 제가 88년을 목표를 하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프로에 가서 세계 챔피언을 목표를 하겠다. 그렇게 확정 짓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상태에서는 곤란하고요.
네.
앞으로 한 일주일 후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마음의 결정을 할 계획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돌주먹 문성길 선수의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경기는 82년 뉴델리 아시안게임이죠. 이때 결승전에서 퐁스리에게 극적인 역전 KO승을 거두면서 문성길이라는 이름 석자를 알린 계기가 됐습니다. 이 경기는 84년도 LA 올림픽 밴텀급 16강전이고요. 미국의 우승 후보로 불렸던 로버트 샤논과의 한판 승부입니다. 1, 2라운드부터 엄청난 타격전을 벌이면서 그야말로 관중들을 이 경기에 몰입시키고 있는 문성길 선수예요. 프로시합을 방불케 하는 그 이상의 육탄전을 보여주면서 관중들을 완전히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자, 파워 대 파워로 맞부딪혀서 지금 샤논을 넉다운시킨 문성길 선수고요.
And the 8-year dream is now not only threatened, but it may indeed be over. Look at him. He is just holding on. Survival. And this may be it. No, the fight goes on. I thought Coucher might stop the contest, but Moon possessed of far superior strength.
거침없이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Far superior strength and stamina.
자, 여기서 referee stop이 들어오면서 RSC로 문성길 선수가 8강에 진출하게 되고요.
This may be it.
매너가 좋은 로버트 샤논 선수입니다. 하지만 문성길 선수는 8강전에서 도미니카의 페드로 놀라스코에게 고질적인 눈부상으로 1라운드에 RSC 패를 하고 메달권에는 진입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 경기는요.
자, 그리고 1년 뒤 1985년 국내에서 열렸던 월드컵 결승전입니다.
선수였죠.
세계적인 선수예요, 저 선수.
네.
완전히 지금 그렇게 상태가 됐어요. 네.
자, 네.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네. 자, 한번 스탠딩 다운을 당했는데.
자, 호세 로드리게스를 맞아서 또 정신없이 몰아치고 있어요.
지금 문성길 선수 좀 맞는데 누가 이제 펀치가 세느냐. 자, 라이트 훅. 끝났어요, 끝났어요. 예, 예.
자, 헤드기어를 쓰고 있어도 저 파괴력은 감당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우승하면서 최우수 선수로 뽑히게 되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우승!
네.
84년 12월 전국 복싱 선수
그리고 국내의 그 라이벌이었죠. 허영모 선수가 한 체급을 올리면서 84년에 처음 맞붙어서 문성길 선수가 이겼고 두 번째도 문성길 선수가 이겼어요. 그리고 86년 아시안게임 티켓을 놓고 이제 세 번째 맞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충할 것은 보충하고 나름대로 또 가다듬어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네네. 이제
86년 4월에 벌어졌던 두 선수의 맞대결 결승전이에요.
초점이 됐던 반탄급 허영무와 문성길의 경기인데요.
네.
예, 허영무 선수는 잘 아시다시피 좀 키가 큽니다. 172cm, 21살. 한국체육대학교 관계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한 그 컨트롤
허영무 선수도 정말 깨끗한 복싱을 구사하면서 아마추어 선수지만 복싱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복서였죠.
이번 3차전이라서 허영무 선수가 나름대로 문성길을 보다 깊이
그러나 문성길 선수의 파워를 넘어서기에는 한계가 있었어요.
가능성도 꽤 미리 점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준결승 때 그 문성길 선수가 경상남도의 그 남성희 선수, 상당히 어린 선수죠.
네. 어려운 상대를 만났었죠.
네, 그 선수와의 경기를 보고
이렇게 3차전에서도 문성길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아시안게임 티켓을, 출전 티켓을 거머쥡니다.
잔거는 글쎄 맞기 때문에.
자, 86년 아시안게임 8강전이죠.
자, 1라운드에서
일본의 야마다 와타루를 맞아서 지금 2라운드입니다.
일보 직전에 야마다 네, 스탠딩 다운 잘 쓰고 있습니다. 아, 또 다시 깨끗한 거 터트립니다. 자, 로프에 완전히 턱이, 네, 완전히 뒤로 제낄 정도.
자, 주심이 경기를 스톱시키고 RSC 승으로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예.
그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레프리가
금메달을 따 올라가는 장면인데요.
네.
인도의 캄블레 선수의 경기입니다.
상대를 얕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자기 주먹만 믿으면 안 되죠. 네,
자, 준결승전인데 정말 펀치의 파워가 무지막지합니다.
네, 이 경기에서 우리 문성길 선수가 그 인도의 그 군디 선수에게 불의 일격을 당해서 좀 다운을 한번 당했었죠.
그 다운되는 상대 선수들의 표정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네.
그 역전 KO승을 거두는 이런 순간입니다.
자, 완전히 실신 KO가 나와버립니다. 그리고 결승전이에요.
네, 결승전에서 이제
수자리 쿨을 맞아서 아시안게임
결승전이죠.
태국의 수자리쿨 선수와 열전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밴텀급 결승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경기 결승전에서 이 문성길 선수가 상당히 그 부담감을 갖고 시합을.
끝난 경기면 틀림이 없습니다.
네, 옆구리 공격.
아시안게임에서 2연패를 달성하고 결국 프로로 전향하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옆구리는 의외로 강인합니다. 이 배가. 맞고 있다가 역습으로 나가는 바헤로스입니다.
87년 3월에 릭 바헤로트를 상대로 프로 데뷔전을 갖지요.
왜 그러냐면 일방적으로 공격을 할 때에는 수비는 조금 흐려지게 돼 있거든요.
네.
그걸 노리는 거죠.
예, 흐느적 흐느적 하면서 그 역습으로 나오는 바헤로스입니다.
네.
예, 우리나라의 라이트급의 박석규 선수가 그렇거든요.
네.
흐느적 흐느적 쓰러질 듯 하다가 되살아나서 역전 KO승을 시키는 그런 그 경우를 많이 연출하는 박석규 선수 비슷한 그 바헤로스입니다. 예, 역습으로 나오는 바헤로스.
아, 굉장한
그러나 맨 몸폭이
네.
파워와 펀치력입니다.
견디지 못하는군요.
네, 다시 경기는 속행됩니다. 이제 여기서 문성길이 마무리를 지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네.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첫 라운드에서 좀 느껴준 듯한 것이, 네.
자, 도무지 바헤롯이 감당하지 못하고 이렇게 4회 KO승으로 문성길 선수가 프로에
도저히 안 되겠다. 네. 풀릴 뿐만 아니라 제가 뒤로 돌아섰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KO승이죠.
문성길 선수가 4회 KO로 이겼습니다.
멋지게 데뷔합니다.
접전입니다.
2차전은 태국의 싱그노이 싱크룽톤 선수고요.
자세가 흐트러지는 싱크롱손, 그러나 맞받아칩니다. 반환쪽으로 균형이 조금씩 깨집니다.
견디기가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문성길이 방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문성길 선수의 주먹이 몇 개 들어가니까요.
연타입니다. 다시 자세가 흐트러지는 싱크롱손. 이번에 대단하죠.
네.
문성길이 맞았습니다. 네, 문성길의 계속해서 연타를 맞고도 다시 역습으로 나오는 그 싱크롱손입니다. 네, 올려치는 문성길. 코너에 몰렸습니다.
네.
자, 결국 무너뜨리는데
자, 일어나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게 조금 일어나더라도
일어나서 견딜까요?
아, 정말 감탄만 나옵니다.
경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네.
네, 카운트 아웃.
아웃이로군요.
결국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 데뷔 2연속 KO승을 거두면서 센세이션을 일으킵니다.
아주 정타를 아주, 예, 무차별 폭격을 많이 당했거든요.
네.
그리고 3차전은 WBA 주니어 밴텀급 10위에 랭크된 콘스탄시오 당글라와의 대결인데 3회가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당글라가 경기를 포기합니다.
이 경기를
다리 쪽에 그 쥐가 나서 경기를 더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좀 싱거운 KO승이긴 했어도 1, 2라운드에 당글라를 많이 공략했던 문성길 선수고요. 이제 프로 데뷔 4차전입니다.
또 일어나는군요.
네.
네, 대단한 정신력이에요.
네. 다시 경기가 속행됩니다.
세계 랭킹에 올라간 상태에서 테프라톰 에카차 칭차이 선수를 맞아서
2회에서 두 번째 다운을 뺏은 문성길. 세 번째 다운입니다.
KO죠.
네.
세 번의 다운을 뺏고 2회 KO승을 거둡니다.
이렇게 되면 문성길 선수는 데뷔 4전 전승이고
네.
정말 관중들이 좋아하는 열광할 수밖에 없는 복싱을 했어요.
전국 KO승을 기록했습니다. 역시 문성길다운 그러한 그 주먹이었어요.
네, 다운을 뺏은 문성길 선수 아주 경기를 잘 풀었습니다.
그리고 프로 5전째는 미국의 토니
역시 무게 주먹이에요.
네.
프루이트를 맞아서 처음으로 프로에서 서양 선수와 경기를 갖게 됩니다.
다시 쳤던 미국 선수도 아주 어처구니 없는 그런 웃음을 웃었는데요.
네. 네. 프로이트 선수가 다시 전열을 가다듬었습니다. 오른 주먹.
아, 깨끗해요.
다시, 네. 충격을 주는 주먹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오른 주먹을 맞췄습니다. 네, 왼 주먹.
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카운터를 받아치면서 한 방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이거는 네, 들어오는 것을 아주 받아치는 그런 주먹이었습니다.
문성길 선수의 폼이 좀 엉성하다고 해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경기 끝났습니다. 이건 뭐 소리가 없는 거죠.
네.
대단한 그 타이밍과 파괴력이에요.
정통으로 걸렸습니다. 정말
이렇게
역시
기분 좋게 걸렸습니다.
5전 전 KO승을 기록합니다.
타이밍도 잘 맞춰줬고요. 그리고 역시 문성
타이틀전 챔피언인 태국의 카오코 갤럭시 선수와 도전자인 문성길 선수의 경기입니다.
프로 데뷔 1년 5개월 만에 6전 6KO승을 거두고 대망의 세계 타이틀에 도전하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또 깨끗해요.
네, 다시
주니어 밴텀급 세계 랭킹에 들었지만 한 체급 올려서 밴텀급으로 타이틀에 도전을 하죠.
네. 그러다가 실수하는 것보다는 들어올 때 저런 머리가 먼저 들어오거든요.
쌍둥이 세계 챔피언 카오코 갤럭시를 맞아서 자, 박빙의 그런 그 전개였는데 버팅이 일어나면서 문성길 선수가
저런 걸 문성길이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럴 때 저거 보세요. 아, 이건 아주 웃었습니다. 네.
완전 버팅이에요.
크게 찢어졌어요.
지금 주치 그러니까 커미션 닥터 의사가
네, 2대 0.
네, 2대 0
자, 카오코는 불만에 좀 가득 찬 표정이고
전원 일치입니다.
3대 0 전원 일치입니다.
이렇게 문성길 선수가 7전 만에 세계 챔피언에 오릅니다.
네.
에드가 몬세라트를 7라운드에 KO시키면서 첫 방어에 성공을 하고요.
그런 그 공격이 조금 정리가 됐어요. 자,
기교파 복서가 전혀 통하지 않는 문성길 선수의 파워입니다. 2차 방어전에서는 일본의 고바야시 시아키를 저렇게 회생 불능으로 5회 TKO 시켰어요.
그리고 옵션으로 3차 방어전은 다시 태국으로 원정을 가서 전 챔피언 카오코와 맞붙게 되는데 이상하리만큼 문성길 선수가 무기력했던 이날 경기입니다. 11라운드에 저렇게 다운을 당하면서 그대로 KO가 될 줄 알았지만 그래도 끝까지 버티고 판정까지 승부를 가져갑니다. 하지만 타이틀은 뺏기게 되죠. 그리고 90년 1월에 한 체급 낮춰서 나나 코나도에게 다시 도전합니다. 지금 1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첫 다운을 뺏어내는 문성길 선수고요. 이렇게 1라운드에서 두 번째 다운을 뺏어냅니다. 힐베르토 로만을 5번이나 다운시키고 챔피언이 된 하드펀처 나나 코나두인데요. 문성길 선수가 서둘다가 1라운드에 역전 다운을 허용하면서 1라운드에만 3번의 다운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다시 다운을 뺏어내는 문성길 선수고요. 3라운드에서 세 번째 다운을 뺏게 됩니다. 하지만 4라운드에서 또 이렇게 다운을 당하면서 불과 4회가 지났는데 5번의 다운을 주고받게 됩니다. 그리고 고질적으로 약한 피부 때문에 문성길 선수는 경기 초반부터 계속적으로 피를 흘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얼굴이 만신창이가 된 나나 코나두지만 끝까지 타격전으로 문성길 선수와 맞섭니다. 이렇게 9라운드가 끝나고 경기를 더 이상 속행할 수가 없게 돼서 이제 채점으로 승부를 가리게 됩니다.
자치 미국의 허버트린 나나코나도 84, 문성길 87.
자, 9회 부상 판정승으로 두 체급을 석권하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문성길 선수의 파트 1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파트 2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